안녕, 젬블티비 제리.
젬블티비 다니.
젬블티비 레니.
어, 오늘은 음, 광산 캐기 게임을 할 거야.
그런데 모두 다 지금 다른 곳에 있어요.
광산 캐기 게임을 들어왔는데, 아, 같이 있어?
아닌데 우리 같이 있어.
아, 둘이 같이 있구나.
아빠도 같이 있어.
아빠가 그리, 아빠가 그리 갈게.
아빠, 아빠도 같이.
뭐야? 할로윈 이벤트. 오늘은 할로윈 이벤트를 보여줄게. 할로윈 이벤트 했어?
됐어, 아빠.
잠깐만. 이거 다,
아빠, 이거 어떻게 해?
잠깐만.
어.
그 누가 거래 요청하는 거는 거래를 거절해주세요. 굳이 거래를 하지 않아도 돼요.
잘하는 애다.
자, Spooky Stone 됐어요? 자, 그러면 조금만 더 깊게 갈게요. 요 다음 흙까지만 가겠습니다. 거기서 옆으로 파들어 갈 거예요.
스톱!
어, 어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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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단 요, 요 다음 흙까지만 가고 나서 옆으로, 옆으로, 옆에 파기 시작할 거야.
아빠, 아, 뭐가 나왔잖아.
어, 뭐 나왔다. 좀 볼래?
아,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가 나왔어? 이게 뭐야?
아, 나 할 수가, 나 할 수가 없어, 이거.
Boomstick. 그러니까 잠깐 기다려봐. 잠깐 기다려봐.
어, 빗자루 조각도 있어. 뭐야 이거?
우와, 이 크로스 엄청 비싸다. 자, 옆으로 이제 밑, 옆으로 가자. 옆으로. 밑으로 가지 말고 옆으로 갑시다. 옆으로 갈, 옆으로 가면서 이렇게 비워놓을 테니까, 옆으로 가면서 비워놓을 테니까 많이 캐요.
잠시만, 아빠!
알았죠? 뭐 있는 것들만 남겨놓을게요. 알았죠?
아빠, Spooky Stone도 계속해?
어, 열심히 캘 수 있는 거 다 캐요. 크로스도 나왔다.
밑에는, 밑에는 캐는 거 아니지?
크로스. 아, 크로스가 십자가구나. 십자가 스무 개, 십자가 스무 개랑 박쥐 열다섯 개를 키우는 거니까.
어, 밑에는 캐면 안 되지.
아이고, 아이고.
밑,
밑에도 살살살 캐도 돼. 너무 깊게 파지 말고, 밑에도 너무 깊게 파지 말고, 이렇게,
조금만 더 보면 다음 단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칸만. 아니면 계단식으로 자기가 해놓고, 해놓고.
에, 밑으로 풍 빠지, 밑으로 너무 깊게만 아니면 파도 돼요. Broomstick, broomstick,
음, 신기하다.
Spooky stone.
Cross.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남겨놓을 테니까 빨리빨리 파요.
잠깐만, 퀘스트가 뭐지? Spooky stone이랑. 아니, 아니, spooky stone이 아니라, 배트, 그리고 그거다.
Spooky stone 아니고,
크로스.
크로스는 십자가고요. 배트는, 배트는 뭐죠? 배트는 박쥐인데, 박쥐를 캐려면 좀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깊게. 일단 지금 레니, 일단 레니 올라갔다 오세요. 레니 이거, 바, 이거 바꿀 수 있잖아요. 지금 레니는 그 캐는 걸 바꿔야 돼요. 너무 그게 안 좋아요.
아!
아니에요. 칠만 팔천
아.
아, 그래?
있어야 해요.
알았어요. 빨리 칠만 팔천 해요.
아, 빗나갔어.
이거 이천이백이나 주는 거짜리 지금 세 개나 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아빠가 잠깐 올라갔다 올게요. 여기 할로윈, 할로윈 특집이니까 뭐뭐 있는지 좀.
많이나 해보세요.
와우. 깊지가 않잖아. 뭐야, 깊, 깊게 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설마 여기 있겠지.
레벨 높은 사람이 여기 있잖아.
에? 레벨 높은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있다. 그나마 좀 깊네. 그나마가 아닌데. 엄청나구만. 안녕하세요. 저기요.
이기!
안녕하세요.
아까 그 사람이다.
저 너무 깊이 와버렸네. 알았어, 아저씨. 저, 저 옆으로 갈게요. 바이바이. <gasps> Hunted, Hunted Stone이 막 너무, 너무, 너무 깊이 내려왔는데 안 되겠다. 올라가야겠는데?
예, 이천이백짜리 또!
어, 이 아저씨, 이 아저씨 따라왔더니 너무 깊다. 안 되겠다. 올라갔다가 다시 나의 레벨에 맞는 곳으로 가야겠다.
아까 전에 거기 같은데.
아까 전에 거기였습니다.
그러네. 그러네요. 아까 왔던 데네요. 죄송. 쩌리 쩌리.
저, 저.
이 옆으로 살짝 가볼까? 여기 너무 나한테 너무 깊고 너무 깊지 않은.
아, 크로스 나 못해.
오케이. 여기는 좀 적당하네. 여긴 좀 적당하네. 아이코, 옆에 또 잘못 왔어. 됐다. 여기는 좀 적당해.
이만 오천.
오케이. 여긴 좀 나한테 적당해.
응?
오케이.
나한테는 안 적당. 너무.
조금 팔만해. 조금. 그나마 조금 팔만해.
어, 엄청 빨리 파.
그럼요.
배트다.
오케이.
아, 이천오백 할 수 있는데 구백오십밖에 안 했구나.
뚜루뚜뚜뚜뚜. 자, 빨리 사서 빗자루 사야지. 빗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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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빗자루. 잠깐만, 미션 완수해야 되는데.
어.
어, 크로스도 안 해도 없겠어. 여러분 잘하고 있어요?
네.
정말? 어, 이거 뭐야? 신기한 거 많네. 포션, 십자가. 자, 이제 밑으로 내려볼까요? 오케이. 물약, 빗자루,
아, 그거 내가
십자가, 십자가, 빗자루, 십자가.
십자가가 뭐예요?
지금 우리가 캐는 크로스가 십자가고요.
크로스. 전 못 캡니다.
아, 네. broom은 빗자루고요. Broom, broom이라고 해요. Broom은 빗자루고요. 그리고 물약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있었냐? 아, 박쥐. 박쥐가 있고요. 그래요.
아, 그게 배트.
그럼 배트, 배트맨 할 때 그 배트맨이잖아요. 배트맨 할 때.
아니, 그, 그, 그 퀘스트가 배트.
아,
맞아요. 맞습니다. 이걸 일일이 다 캐지 않고 띠띠띠띠 다이너마이트로. 엥? 왜 수확이 안 됐어? 오케이, 이제 수확됐네. 자, 조금 더 깊이 좀 내려갔으면 좋겠는데.
와, spooky stone 여기 엄청 많다.
그래요? 어, 좋겠다.
Spooky stone 흔한 건데.
Spooky stone. Spooky stone 많아, 많아서 좋겠다.
거기도 많으면서.
아빠도 음, 많진 않아요. 그냥 적당히 있죠. 여기도 깊게 못 들어가나?
많아가지고 얼마나 해야 할지 모르겠다니까.
아, 여기도 좀 약한데. 좀 약한데. 우와, 대박. 우와, 엄청나게 많구나. Tombstone, tombstone.
이게 뭐야? 어, 좋은데? Spooky stone 캐지 말고 다른 것만 캐서 빗자루를 열심히 사봐야겠다.
제일 빨라.
잠깐만요, 뭐지? 어, 팩이 있구나. 오케이. 좋았어요. 나는 빗자루를 꼭 사고야 말겠어요. 빗자루. 어, 거미다.
나 따로.
우와, 거미도 있어. 이건 뭐야? 이건 뭐지?
배트잖아.
아, 이게 배트구나. 어, 배트도 다른 종류 배트도 있네. 신기한데. 다 캤나?
아니, 음악이 왠지 으스스해.
할로윈이니까요. Spooky stone을 다 캐서 가지 말고, 어, 저기 있다, 배트. 배트. 어, 그, 아빠가요, 저 둘을 도와주고 싶은데요. 둘을 도와주려면 일단은요, 그 뭐예요. 그, 그거를, 그쵸.
자신 먼저 해야 해요.
빨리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서, 응? 캘 수 있게 해야지 아빠가 박쥐랑 그 다음에 십자가를 캘 수 있도록 좀 더 깊은 곳으로 데리고 올 수 있지 않겠어요? 여기, 여기 되게 십자가, 십자가랑, 십자가랑 뭐 엄청나게 많네, 박쥐랑. 으스스한데, 진짜로. 잠깐만.
아, 세다는 사람이 없어.
오케이.
아, 무서워.
박쥐, 박쥐 세 마리만, 박쥐 세 마리만 더 캐면 돼.
테스트 완료?
와, 십만 됐다.
자, 빨리 바꿔요. 빛.
저기 이거 십만 맞아요?
네, 십육만인데요. 그건 십육만이라고요. 크로스는 다 됐고. 아, 박쥐를 찾아야 되네. 박쥐. 박쥐, 오케이!
호박 뚫어야지.
호박쥐?
와, 키워요? 점프.
근데 어, 어떻게 돌아가는 거예요?
됐고.
원래 있던 곳으로?
원래 있던 곳으로 들어가는 거는 그 옆에 있어요.
또 서페이스.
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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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turn, return home.
어디요?
잠깐만요.
이거요?
갈게요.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이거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에요.
아, 거기에요?
예. 여기로 가면 원래 마을로 돌아갈 수.
에이. 나 포월 세우라고 뭐 이거 할 수 있는데? 십이만, 십육만이 있으니까 십이만. 언니 지금 이거지?
안 좋네. 사백오십에 사십.
아빠는 뭐죠?
그거 할 수 있어.
아빠 이걸 들고 있거든요. 육백에 이백이십오, 육백에 이백이십오니까 이거보다, 이거보다 더 좋은 걸로 사야 되니까. 아, 스페이스는 안 가요. 오늘 할로윈이란 말이에요. 할로윈!
백팩은 더 많은 걸로 하려면 칠만 이천, 알겠어.
어, 아빠가
일단, 일단 백팩보다 그거를 바꿨어요?
네.
드릴을 바꿨어요? 드릴?
네, 십이만.
자, 들어오세요. 퐁!
잠만요, 어딘지 모르는데.
자, 이거 크로스 캐세요.
크로스 저. 아, 캘 수 있네.
네, 캐, 이제 캐죠. 크로스 캐세요.
십이만짜리인데. <laughs> 크로스 드디어 하나다. 사천이백이나 해?
크로스 빨리 캐세요. 그렇죠. 크로스 캐고 옆으로 오면 옆에 점프 뛰어서 올라오세요. 알았죠? 크로스 뒤에도 있으니까 크로스 잘 캐고 옆으로 점프 뛰어서 와요.
네.
그래서 또 이제 열심히,
아, 크로스 캐는데 되게 오래 걸려.
어디 가라고요? 여기죠?
네, 여기 먹을 게 되게 많은데 이 중에 아빠가, 아빠 미션을 해야 되는 거는 아빠가 캘게요. 그 뭐예요? 그 배트랑, 배트랑 크로스는 남기지만 딴 거는 아빠가 다 캘 거예요. 알았죠?
내가 지금 배트 캐고 있다.
네, 배트 캐요. 아빠 미션 하는 거는 아빠가 할게요. 배트랑, 배트랑 뭐죠?
아, 진짜.
배트랑 뭐예요, 미션이? 미션이 뭐지?
크로스랑
아, 배트랑 크로스죠? 배트랑 크로스 남기고 아빠가 나머지 미션 해야 되는 건 아빠 캘게요.
잠깐만, 배트랑 크로스는 조금 다른. 배트 크로스 맞네?
배트 크로스만 빼고, 배트 크로스 broomstick.
전,
Broomstick은 놔둘게요. 배트, 배트 크로스 broomstick은 놔두고,
브룸스틱.
브룸스틱이 뭔데요? 아빠, 가방 때문에 안 보여요.
빗자루, 빗자루.
가방 때문에 안 보이다.
아이고, 떨어졌네. 누가 날 떨어뜨렸지?
누구야, 이거?
누구겠어요, 레니지.
야, 레니, 너 비켜. 야, 너 옷 때문에 나 안 보여.
자, 싸우지 마세요. 싸우지 말고 그 미션에 필요한, 미션에 필요한 것만 남겨놓고 아빠가 주변을 정리해 줄게요.
음, 이제 좀. 아빠, 아빠를 그러면 빨아다녀야겠다.
아, 크로스 되게 오래 걸려. 더 업그레이드 해야 해.
빗자루도 아빠 캐야지. 자, 크로스랑, 크로스랑 박쥐는 아빠가 놔둘 테요. 놔둘게요. 알았죠? 그거 말고 빗자루, 뭐, 뭐 이런 건 아빠 다 캐겠어요.
뼈다귀도 있어요.
어, 캘 수 있는 건 다 캐요.
근데 못 캐요.
어.
아, 그렇군요. 캘 수.
왠지 그린 마우스와 그린 괴물이 있는 곳은 다니와 앞 제리가 있다는 흔적이.
아닌데, 난 그레이인데?
아, 그레이 마우스구나. 이건 뭐야? 이거 못하는 거야?
자, 오, 뭐야. 아, 묘비석이구나, 묘비석.
Broomstick. 이제 나 broomstick 빨리 캐. 우와! 만 이천짜리다!
캐요, 캐. 다 캐요.
할 수 있는 거예요. 포션?
다 캐요.
뭐라는 거야? 타임.
포션, 포션.
포션?
아, 나 이상하게 했어.
약물이야, 약물. 물약. 물약. 자, 여기서 웬만하면 이제 그, 뭐예요. 옆, 옆으로 파, 파나갑시다. 옆, 옆에 밑에도 하나 파지만 너무 깊게는 파지 말고 옆에 위주로 막 돌아다녀요, 이 근처에.
어디 있어요?
많잖아요, 먹을 거.
먹을 거.
캘 거구나. 캘 거 많죠? 자, 퀘스트를 potion, tombstone, spider. 오케이.
예, 만 이천짜리 또 있다. 한 이만 하겠다.
어, 여기 많네요. 그럼 캐갈게요.
열심히 해요. 네, 캐세요. 크로스랑, 크로스랑 배틀은 아빠는 필요 없어서 걔는 놔둘 거고요. 걔들 말고 포션은 아빠 미션을 해야 돼서 열심히 해야 돼요.
저도 포션 하고 있어요.
포션, 일단 미션부터 퀘스트 확인해보고 가서 퀘스트 새로 받아와요. 다 있으면.
다 했어요, 퀘스트?
아니요. 크로스 이십 회 하는데 세 개밖에 못했고요. 배트는 십오 개 했는데 두 개밖에 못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힘내요.
어디 계세요?
난 그것보단 나아.
저기 어디 계세요, 그런데?
그래도 거의 똑같지.
그 근처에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차피 고기, 고기서 고기예요. 엎어지면 코다, 엎어지면 코다 할 때.
아, 사만짜리 있는데
엎어지면 코가 다 알락말락하는 옆에 있답니다.
브롬스틱.
아, 뭔가 했더니 마녀 모자였구나. 휘치에. 아, 참. 연구 좀 더 해야겠어요. 휘치에 또 못 입고. <laughs> 괴기돌.
크로스다. 아, 크로스 캐는 데는 여자는 오래 걸려.
옆에를 돌아다니며 미션을 완수하고 있죠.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그만! 이런 타이쿤 종류들 게임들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시뮬레이터는.
어, 시뮬레이터도 재밌고. 어, 뭐지? 스파이더? 어, 스파이더만 캐야지. 아, 스파이더 캐기 전에, 잠깐만, 뭐야.
여기 스파이더 많은데.
음,
와, 배트다! 여기.
많다고 하는 거기까지 아빠가 다시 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자, 여기 누가 있는 거야, 여기? 레니! 레니 뭐예요?
아, 파지마, 파지마!
안 파요, 뭐예요? 여기 크로스라가 되게 많네. 이게 뭐예요, 다니, 여기서?
그럼 배트랑 크로스 캐고 있죠. 뭐, 뭐.
아, 그래요? <laughs> 먹을 게 이렇게 많은데 가만히 있길래. 아, 크로스 밝혀버렸네. 큰일 날 뻔했다. 아, 범죄 캐, 안 돼, 빠지겠다! 안 돼, 빠진다! 빠져야지. Tombstone, potion, 그 다음에 또 포션, 그 다음에
포션 좋겠다.
또 포션.
마녀 모자, 마녀 빗자루. 어, 뭐야? 처음 보는 거다. Cauldron. Cauldron이 뭘까? Cauldron. Cauldron.
음, 뭐지?
자, 전진. 안 돼, 안 돼. 그만, 그만. 올라갑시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됐어요. 올라가서 옆으로 가야지.
밑에 좀 파야겠다. 아니다.
크로스, 크로스? 십자가랑, 그 다음에, 뭐야, 박, 아, 크로스랑, 어, 십자가랑 박쥐가 근처에 되게 많아요. 되게 많, 많나요? 안 맞나? <laughs> 백팔십육 블럭이구나, 여기가. 아, 그리고 마인 시뮬레이터는 여기 자기 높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내가 어디서 캐는지 자 좋을지를 머릿속에 기억하는 게 좋아요. 백팔십오 블럭 정도에서 캐는 게 우리한테 딱 좋네요. 그쵸?
네.
아이고. 됐고. 또 위로 올라가 볼까? 점프!
아빠!
누구세요? 스파이더다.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다니. 왜 왔어요?
크로스랑 배트 캐러 왔죠.
<gasps> 그렇군요. 주변에 배트랑 크로스 많아요. 많이 캐세요. 이따 봐요. 점심시간 때 봅시다. 일 열심히 하고. 아이고, 아까 잘못 눌렀네.
아빠 잘못 누르면 바로 캐지지.
네, 잘못 누르면 바로 켜져요.
아빠의
딱 둘이 같이 있는 게 딱 티가 나는데.
그, 그 뭐예요? 그 상, 상점에, 상점에 가서 다이너마이트를 사요.
그레이마우스랑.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가 없어요. 다이너마이트 돈 주고 사야 되는데.
다이너마이트. 그러니까 그 돈이 얼만데요. 다이너마이트가 생기면 아빠도 이거, 예?
아니, 진짜 돈.
아니요. 진짜 돈 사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할로윈에서는.
아. 어?